네, 안녕하세요. 저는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라는 시민단체에서 활동하고 있는 조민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이제 알 권리와 시민운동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어, 우리 사회에 지금 가장 문제인 문제 중에 하나인 이제 비공개 그리고 어, 감시받지 않는 그런 권력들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려고 해요. 어, 국가의 주인은 국민이라고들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정작 국민들은, 시민들은 국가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가가 무슨 일을 하는지 알려주지 않기 때문이죠. 대표적인 예가 검찰과 대통령실입니다. 검찰은 최근 검찰이 예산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투명하게 공개해라 라고 하는 법원의 판결을 무시한 채 특수활동비와 업무추진비 공개에 대해서 제대로 어, 공개를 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대통령실은 어떨까요? 대통령실에 누가 어떠한 업무를 하는지 확인할 수 있는 이러한 대통령실 직업 명단을 국가안보라는 이유로 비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비밀주의는 단순히 검찰과 대통령실의 몇몇의 권력기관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시민의 삶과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정보들 또한 비공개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최저임금은 모두의 임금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이러한 최저임금이 어떠한 논의 과정을 통해서 결정이 되었는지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최저임금을 결정하는 최저임금위원회의 회의가 공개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런 식의 어, 권력기관의 비공개, 시민의 삶에 필요한 정보들이 비공개됨으로 인해서 정부와 시민의 사이에서는 신뢰가 굉장히 깨져버리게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깨, 깨, 깨져버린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정부에게 더 많은 공개를 요구하는 활동들을 합니다.
시민의 안전한 일상과 그리고 민주적인 사회 시스템을 위해서 필요한 정보들을 공개하는 일, 그리고 모두를 위한 데이터를 만드는 활동을 이런 알 권리를 보장하는 활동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알 권리를 보장하는 이런 활동을 통해서 시민들이 더 많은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 그리고 그 정보를 바탕으로 정부의 정책 결정 과정에 참여할 수 있는 시민 참여를 촉진시킬 수 있고요. 민주주의의 위기라고도 대표되는 비밀주의를 완화시키고 더 많은 정보와 어, 공공기관의 어떤 결, 결정 과정들을 확인해 나가면서 우리 사회의 건강한 공론장을 형성할 수 있는 역할들을 합니다. 어, 이미 세계의 많은 시민단체 그리고 기술 전문가, 데이터 전문가들이 이러한 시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기 위해서 다양한 권력을 감시할 수 있는 정보와 데이터를 공개하고 공유하는 활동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시민운동들도 이러한 데이터 운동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올해 런칭한 오픈워치라는 사이트예요. 이 사이트에는 지방의원과 국회의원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시민들이 투표로 직접 뽑은 이런 선출직 공직자들의 어, 이력, 경력, 그리고 그들의 재산과 관련된 정보, 그리고 그들이 어떤 징계를 받았었는지, 심지어 그들이 선거기간에 누구에게 얼마만큼의 후원금을 받았는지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사이트가 굉장히 큰 의의를 가지는 이유는 이 오픈워치라는 사이트의 데이터들은 한 시민단체가 고유의 업무로 만든 것이 아닙니다. 여러 시민사회단체와 그리고 자발적으로 참여한 시민들과 함께 이 데이터를 수집하고 만들어가서 어, 이 사이트를 오픈했습니다. 음, 또 하나의 이야기인데요. 어, 우리나라는 일 년에 한 십만 명 정도가 일하다가 죽거나 다치거나 병듭니다. 예. 그래서 어, 일자리를 구하는 사람들이 앞으로 내가 일할 일터에서 건강하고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일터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어떤 사업장에서 산재사고가 발생했는지 채용 과정에서부터 공개를 해야 됩니다. 예. 하지만 이런 정보를 시민들이 일일이 찾기란 힘들죠.
그래서 이 사이트에서는 고용노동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채용 사이트인 워크넷이라는 어, 채용정보 에이피아이를 끌어다 와서 고용노동부에서 또다시 공개하고 있는 어, 산업재해 사업장 명단을 연결시키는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예, 이 사이트로 인해서 앞으로 일, 일할 곳을 찾는 사람들은 어, 내가 건강하고 안전하게 일할 일터를 찾을 수 있고, 기업들은 구인을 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하기 위해서 산업재해에 관한 어, 예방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이트 개발뿐만이 아니라 아, 아, 그 제도적으로 어, 채용 과정에서부터 채용 공고를 할 때 기업은 기업의 정보 그리고 구직자의 그러니까 그 노동 근로의 조건뿐만이 아니라 산업재해 사고 현황까지 함께 공개를 하도록 하는 제도 개선 요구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이처럼 우리가 뽑은 음, 선출직 공무원들이라든지 기업으로 대표되는 이런 권력기관들을 감시하고 우리의 안전한 일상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알 권리가 보장되어야 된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어, 이러한 알 권리들은 공공기관, 정부가 가지고 있는 정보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 수많은 기업과 관련된 정보도 공개되어야 됩니다. 아까 플랫폼 노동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이 플랫폼이 한 노동자의 어, 인건비를 어, 어떤 과정을 통해서 책정을 하는지 이런 정보들 노동자들에게 당연히 공개되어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공공정보를 넘어서 공익정보의 공개를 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공개 운동과 알권리 운동은 단순히 하나의 시민단체의 하나의 의제적인 역할의 운동이 아니라 많은 시민들이 충분히 참여해서 또 다른 시민운동으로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많은 공공정보의 공개를 요구하는 시민들이 많아지고 그러한 시민들을 더욱더 연결시키기 위해서 데이터나 디지털 그리고 기술을 건강하게 활용하는 방향으로 앞으로의 시민운동이 나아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